프로세싱 짧은 코딩입니다. 코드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두 개의 원이 진동을 하는데 하나는 좌우 진동, 또 하나의 원은 상하 진동을 합니다. 코드를 보시면 draw에서 x값은 코사인 진동, y값은 사인 진동을 합니다. 이때 두 개의 원을 그릴 때 하나는 x, 즉 코사인 진동을 하고 있고 또 하나의 원은 y값, 즉 사인 진동을 하는 원을 그리고 있습니다. 해서 좌우 진동은 코사인 진동, 상하 진동은 사인 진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초기 위치를 한번 xy 값을 유추해 보겠습니다. 세타가 초기 값은 0이죠. 코사인 제로는 1입니다. 그러면 2분의 width 플러스 2분의 width니까 x의 초기 값은 width가 되겠네요. 그러면 원을 그릴 때 초기 위치는 width 2분의 height입니다. 또 하나의 원의 y값, 초기값 보겠습니다. 사인 제로는 0입니다. 그러면 2분의 height만 남겠네요. 즉 2분의 width, 2분의 height가 초기 위치가 됩니다. 자, 그러면 속도가 너무 빠르니까 속도를 늦추어 보겠습니다. frame rate 함수를 setup에서 삽입을 합니다. 자, 원래 draw 함수는 초당 60회 반복을 하는 속도인데 초당 1회씩 반복하도록 속도를 늦춥니다. 재실행하면 초당 1회씩 draw가 반복되니까 굉장히 느려지게 되겠죠. 자, 이때 하나의 원은 코사인 진동할 때 위치는 width 2분의 height 위치가 되고 사인 진동은 캔버스의 중앙이 됩니다. 해서 코사인 진동 보시면 좌우 진동할 때 초기값은 1에서 0으로 떨어지고 있죠. 즉 좌우 방향 진동에서 값이 떨어지는 방향은 왼쪽 방향이 떨어지는 방향입니다. 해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움직이고 있고 또 하나의 원은 중앙에서 시작해서 다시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사인은 0에서 1로 커지고 있죠. 그러면 중앙에서 시작해서 사인 진동은 커지는 방향은 아래쪽 방향이 커지는 방향입니다. 해서 아래쪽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인 진동은 초기 위치에서 진동을 하고 있고 코사인 진동은 오른쪽에서 시작해서 왼쪽 방향으로 진동을 시작을 합니다. 자, 이렇게 코사인 진동과 사인 진동이 두 개의 원의 운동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